아름다운 도시 프랑스 파리에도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의 먹구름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길거리나 카페나 메트로에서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프랑스인들이 최근 테러를 자주 경험해서인지, 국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 때문인지, 아니면 국민성 때문인지 이번 사태에 대해서 비교적 차분하게 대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십일 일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계 대유행을 선언하면서 상황은 급격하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손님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메트로에서는 서로에 대해 경계를 하는 눈치가 역력합니다. 프랑스 병원에서도 앞으로 이루어질 상황을 대비하여 병실을 비우고 의사들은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매일 모인다고 합니다. 국제기구인 오이시디에서 확진자가 나왔고 프랑스 문화부 장관이 확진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저녁에 마크롱 대통령은 중대 발표를 통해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모든 학교는 다음 결정이 있을 때까지 문을 닫도록 하고 모든 기업도 집에서 근무를 하도록 하되 그로 인해서 노동자들에게 발생되는 손해는 국가가 배상해 준다고 합니다. 모든 병원과 의사와 간호사들은 이번 사태에 집중하고 칠십 세 이상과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들을 우선 치료한다고 발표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해 가자고 말했습니다. 파리에 있는 한인 교회들은 지난주까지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성도나 노약자들은 인터넷 생중계를 통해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교인의 삼분의 일 정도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나머지는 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상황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비를 맞으면서 찾아온 한국인 여행객을 돌려보내는 마음이 매우 아팠습니다. 프랑스 현지 교회도 아직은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에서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악화된다면 모든 집회가 금지되고 우리도 당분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일어, 일어날 모든 상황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라기는 그런 상황까지 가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조국과 조국의 교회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국에 계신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와 유럽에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어두움의 날이 속히 지나가고 광명한 새벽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믿고 의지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